저는 오늘부터 3일간 현시점 최고 엔트리이자 챔피언스 서울의 우승자인 EDG 소속 중국의 슈퍼스타 캉캉 선수의 세팅을 모조리 뺏겨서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이번엔 정말 역대급으로 힘든 세팅이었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이런 레전드 샷도 많이 나왔습니다. 어떤 일이 있었는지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1일차 아침이 밝았습니다. 저는 3일 동안 크게 세 가지의 목표가 있는데요. 맨 처음엔 1일차에는 바뀐 장비와 세팅을 적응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고요. 앞에도 말했지만 역대급으로 힘든 세팅이었기 때문에 그 이유가 여기서 중점적으로 나올 예정이고요. 2일차에는 1일차에 적응하며 생긴 어려움들을 집중적으로 해결해볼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3일차에는 인게임 시간을 늘리면서 완벽히 적응을 완료하는 거죠. 일단 장비부터 바꿔줘야겠죠? 자, 나와주세요. 뭐야, 왜 안 돼? 아, 됐다. 장비 설명 하루 종일 하고 있으면 여러분들 영상 나갈 거잖아요, 그쵸? 자세한 세팅이나 장비는 미래에 제가 설명란에 남겨둘 테니 참고해주시고요. 간략하게 요약하자면 68에서 69g짜리 마우스에 브레이킹 성향의 마우스패드 조합입니다. 해상도는 1280 960에 감도는 1600에 0.1, 저격감도 1.1, 줌감도 0.9를 사용합니다. 다른 세팅들은 설명란에 남겨둘게요. 미래에 제가 미루지 않는다면. 잠깐 언급하고 넘어가고 싶은 게 있는데 바로 이 마우스패드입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이라면 아셨겠지만 저는 항상 양팔에 팔토시를 착용하고 게임을 합니다. 손이나 팔에 습기가 많이 차는 편이라 손수건을 옆에 두고 게임하거나 책상용 선풍기를 틀고 하고 팔토시를 꼭 끼는 편인데 이 패드는 오히려 팔토시를 끼면 마찰이 굉장히 심하더라고요. 팔토시를 뺐을 때 더 자연스러운 재질인 것 같았습니다. 이런 느낌은 장비 덕질을 오랫동안 해왔지만 처음이라서 신기했습니다. 이거 10만원 정도 주고 샀는데 비싼 패드는 뭔가 다르긴 다르네요. 스킨은 결승전 기준으로 최대한 비슷하게 맞췄고요. 캉캉 선수가 정찰 팬텀 빨간색을 정말 많이 쓰셨기 때문에 대가리가 깨져도 밴달판이 저지만 이번만큼은 팬텀을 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가볍게 1시간 정도 훈련장에서 손을 풀고 오겠습니다. 배속 걸어주세요. 일단 실제로 교전을 좀 해보기 위해서 캉캉의 시그니처 픽인 네온으로 팀데메를 돌렸는데요. 아, 이거 좀 큰일 난 것 같은데요? 솔직히 카론 세팅이랑 EDPA가 똑같아서 금방 적응할 줄 알았거든요. 마우스도 지슈라에 비해 8g이나 무겁고 패드도 훨씬 브레이킹해서 그런가 체감상 더 뻑뻑하고 느린 감도같이 느껴집니다. 그래도 셰리프가 나오고 나선 차분하게 쏘려고 노력하니 좀 낫더라고요. 무빙 섞어주면서. 뭐야, 누가 쏘는데? 아니, 이걸 놓쳐? 너 내가 잡는다. 그나마 다행인 건 조준점 근처에 있는 샷은 잘 맞네요. 바로 달려가서 에이스 먹어주고. 사이퍼님 어디 가세요? 저 여기 있습니다. 이럴 때 더 앞으로 가서 상대 허를 찔러 봅시다. 사이퍼님 다시 들어가시고요. 총이 가디언으로 넘어가니까 제 문제가 확실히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초탄 명중률이 너무 낮아요. 지금 보시면 거의 두 발 아니면 세 발씩 쏴서 헤드샷이 나오죠? 제 생각보다 감도가 느리게 느껴져서 조금씩 빗나가는 거예요. 라고 하자마자 개잘 쏴버리는데요? 바로 적응해버려. 지금도 보시면 계속 one tap을 못 내고 에임이 줄줄 새죠? 큰일이 났습니다, 진짜로.
일단 사이퍼부터 죽여. MVP로 게임은 이겼지만 내용이 굉장히 불만족스럽네요. 일단 조금 더 게임을 해봐야 할 것 같아서 지인들과 일반 게임으로 왔습니다. 아니 근데 캉캉 선수 플레이를 보려고 유튜브를 좀 보니까 밴달도 굉장히 많이 쓰시네요. 그냥 저도 밴달 팬텀 섞어서 골고루 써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설치는 완료했고 2대5 상황.
어이.
뒤 발소리가 들려서 이거라도 잡아보겠습니다. 아니 잠깐만요. 1일차 아니랄까봐 걸어 들어오는 애도 못 잡는데요? 자, 나왔습니다. 캉캉의 정찰 빨간색 팬텀. 궁 써서 사이트 깔끔히 클리어해주고 CT까지 욕심을 부려보겠습니다.
뭐야, 클리어?
터널에서 진짜 파괴돼.
뭐야, 요루 여기였어? 들어가시고. 바이퍼 너도 일로와. 바로 보내줄게.
우리 사이퍼 짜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준비 시간에 이렇게 텔포를 보내놓고 플래시 까고 텔포 타면 엄청 빠른 템포로 전진 나온 상대를 카운터 치면서 잡아먹을 수 있습니다. 아쉽게 아무도 없었네요. 하버 궁이랑 같이 백 사이트 먹어주겠습니다.
쳤다.
뭐야, 3명이나 있었어? 살짝 운이 좋았지만 어쨌든 잡아주고.
개꿀.
이번 라운드는 궁이 있어서 궁으로 info를 다 따줄게요. 돌아갈 텔포 미리 보내주고. 바이퍼님 딱 걸리셨네. 앞뒤로 쌈 싸먹어버려.
120, 120 요루. 공포 먹었다.
문 열린 소리 들었죠? 제트님도 들어가시고. 아직 스파이크를 안 먹어서 먹으러 갈게요. 려고 하는데 미드가 싸우네? 어, 잡았네? 맞아, 스파이크를 먹겠. 려고 하는데 미드가 싸우네? 사이퍼가 빠지는 발소리를 내줬으니까 저는 조용히 역으로 앞으로 지를게요. 이러면 가만히 기다리기만 하면 꽁kill입니다. 아니 왜 이렇게 많이 맞았어? 이건 좀 실망인데. 자, 보세요. 정확하죠? 미친 짓이긴 한데 시작하자마자 미드를 몸으로 클리어시켰습니다. 이러면 B죠?
B라쉬인 듯요.
바로 뒤잡아줄게요. 우리 팀이 잘 버텨준 덕분에 완벽히 뒤를 잡았습니다. 이제 이미 들켰으니까 스킬 까주고 아이소 잡아주고 제트도 헤드 같이 맞았죠? 자, 여기서 굉장히 뻔하게 텔포를 타면 당연히 페이크.
야. <laughs> 아, 이걸 돌아봐? 와, 이거 당연히 페이크라 생각해야지.
이 뒤로는 제가 봐도 너무 역겨워서 차마 보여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도 뭐 1일차니까 적응하는 기간이니까 그럴 수 있죠. 그래도 계속 겁쟁이처럼 일반 게임만 할 순 없겠죠? 랭크 게임 한 판 조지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제 에임을 믿을 순 없으니까 엔트리는 살짝 무리고 클로브로 랭크에서 어떨지 보겠습니다. 3라운드 full buy 라운드고요. 상대는 B러쉬로 와서 retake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Q도 없기 때문에 클로브가 할 수 있는 건 메인의 연막을 치고 같이 들어가주는 것뿐인데 우리 팀 두 명이 이미 뒤를 잡아서 메인의 연막을 치면 트롤이 되겠죠?
어디야? 잡으면 되잖아. 아니, 맞긴 하지.
그냥 이쪽으로 변수 만들려는 상대만 틀어 막아주면 무난히 양각이 만들어집니다.
어쨌든 잡으면 되는 거야. 나는 그냥 눈 안 보여도 감으로 써.
레전드 뽀록샷으로 2kill 먹어주면서 바로 다음 라운드입니다.
오, 잘 쏘네.
이번엔 A를 retake 해야 되는데요.
아.
제트가 쇼 쪽을 열고 있으니까 난 여기 째줄게.
아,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일단 차분하게 하나 잡고 빠지고 간을 좀 보다가 와이드 피킹으로 열어줍니다.
모니터가 더 가까워. 어. 나 이제 가까이 못 쓰겠어. 가까이 있으면
아, 프라프 미안해.
이번엔 팀이 미드에 힘을 실으려 합니다.
연막 치는 애들이 존나 가까운 게 개웃김.
미드의 연막으로 저도 보태주고 미드와 A에 있길래 C를 나가보려다가 소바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제가 소바를 잡는 와중에 우리 미드가 다 터져버렸죠. 이대로 가면 저도 피가 없기 때문에 미친척하고 질러야겠습니다.
가야지 또. B B B.
아, 에바.
둘 다 B, 둘 다 B.
오른쪽 요루가 점프 peeking을 하는데 각도를 보니 저를 못 봤을 거거든요. 앞으로 더 갑니다. 역시나 못 봤네요. 텔을 탔다는 건 Z도 이 근처겠죠?
Garage 사운드. 아유, 아쉽다.
아직 제 샷을 믿지는 못해서 막라일 때 mid 싸움을 해보겠습니다.
에이, 자.
근데 아까 쏘는 거 보니까 좀 잘 쏴서 이 정도는 바로 one tap. 그 뒤로 쓰레기같이 죽기만 하고 드디어 영상에 넣을 만한 라운드가 나왔습니다. 상대가 자꾸 A숏을 기어 나오길래 대놓고 기다리고 있는데요. 꼭 이러면 안 나오더라. 그냥 합류할게요. 아다리 뭐지? 전 끝까지 안 놔줘요 이런 거.
애쇼 있었어?
A전진을 두 명이 나온 거네요.
아! 이거 터진 것도 변수인데?
아, 80.
잡아주고 소바까지 잡아줍니다. 아, 근데 초탄이 진짜 안 맞긴 하네요.
이러면은 내가 또, 아예 모르겠다.
심각합니다 지금. 다시 peeking 나오는 Z까지 잡아주면서 매치포인트 가져옵니다.
저, 미친놈.
오, 와, 이걸.
A숏 나오는 게 괘씸해서 앞에서 기다려줄게요. 안 나오니까 A long 봐주고.
햄버시.
아, 340.
와, 둘 다 여기 째고 있었구나.
나이스? 이거 그냥.
두 명이나 잡았으니 A는 clear하고 봐도 되겠죠.
야, 아이가, 아이가, 아이가.
바로 칼 들고 달려줍니다.
아이가, 아이가, 아이가. 에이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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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클.
피흡도 하고 달린 거라 요루가 제 템포를 예상치 못하고 죽었네요. 궁도 있겠다. 앞까지 상남자처럼 질러버려.
삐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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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쪽.
마지막 도파민이 미쳤습니다 지금.
나이스 GG.
뒷부분이 날아갔는데 여기까지가 제 1일차 게임이었습니다. 아직 겨우 적응이나 하던 저는 나중에 이런 미친 끌어치기를 쏘게 됩니다. 일단 이 장면 보여드리기 전에 2일차부터 볼게요. 2일차 아침이 밝았습니다. 하루가 좀 많이 길었죠? 하루 동안 열심히 써본 결과 느낀 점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초탄 명중률이 굉장히 낮고, 두 번째는 aim searching이랑 화면 돌리는 게 느리다는 겁니다. 사실 이게 다 제가 breaking 성향의 패드를 처음 써보는 거라 생긴 문제 같거든요. 마우스 무게도 기존에 비해 무거워서 더 체감이 잘 되네요. 그리고 팔토시를 빼고 게임한 게 오랜만이라 피부가 직접 패드에 맞닿는 그 느낌이 아직 적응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적응을 했냐? 약 2시간 정도 훈련장과 aim 연습을 한 결과 aim하는 방식을 조금 바꾸기로 했습니다. 전에 카론 세팅을 쓸 때는 마우스패드가 미끄러워서 힘으로 움직이고 힘으로 멈추는 느낌이었다면, 이번 세팅은 알아서 잘 멈추니까 힘을 빼고 필요한 만큼만 준다는 느낌으로 aim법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팬텀을 오랜만에 쓰려니까 총 쏘는 리듬이 달라서 moving도 잘 안되고 여러모로 어렵더라고요. 이건 뭐 판수를 늘리면 해결될 문제라 걱정은 안되네요. 다시 또 손을 풀어주고 바로 팬텀도 써볼 겸 실전으로 왔습니다. 처음에 C에서 브림스톤 궁포 뺏어 먹어주고 들어가는 분위기가 아니어서 A로 돌렸습니다. Z 잡아주고
어, 그럼 이러면 A 가면 돼. 지금 상관도 못 가.
문이 열려있어서 의심을 좀 해줄게요. 지나가다 사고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네, 이럴 줄 알았다. 빠르게 뒤잡아주겠습니다. 클로브가 감이 좋아서 여길 째고 있었네요. 하지만 제가 조금 더 빨랐죠. 자, 이제 레이즈의 꽃 QQ 타주면서 살짝 멋이 없긴 했지만 잡았으면 그만.
이야.
팬텀을 산 full buy 라운드입니다. 제트가 B를 앞에서 자주 보고 있어서 조용히 contact을 해줬는데
들린다니까요?
들려요.
아쉽게 놓쳤네요. B에 여러 명이 있는 걸 봤으니 백업이 올 것 같아서 C로 돌리는 중입니다. 궁포 챙겨서 궁 채워주고 이미 kill이 나와버려서 스킬 아끼고 진입하겠습니다.
응.
폭포의 소리가 꽤 들려서 여길 궁으로 뚫어볼게요. 일단 드론으로 시선을 끌어주고 레이즈 장인들처럼 Q 궁 Q로 깔끔하게.
오, 누나 미안하다.
뭔가 굉장히 어설펐는데 kill 땄으면 그만 아니겠습니까?
<laughs> 하지만 잡았죠?
CT의 발소리가 들려서 폭으로 한 턴 밀어낸과 동시에 빠르게 push해서 잡아줄게요.
B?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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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Nice.
이야, 여기서
마지막 라운드라서 오퍼를 사줬습니다. 천천히 디폴트 포지션에서 나오는 상대를 잡아먹을 생각인데요. 근데 내가 오퍼 사면 특 째고 있는 곳엔 절대 안 나옴. 아니 뭐 한 명을 못 마주쳐요. 1대5지만 바로 한 명 잡아주고
야, 네 명, 네, 세 명, 세 명. 아, 뒤에 세 명, 뒤에 세 명.
브리치 궁이 온다? 바로 레이즈 궁으로 위협을
어이구.
와봐.
가해주고
<laughs> 오셨는데?
아! <laughs>
역대급 1대5 에이스를 하고 공수교대를 했습니다. 로터스 레이즈의 기본은 역시 잔해 싸움이죠. 근데 팀원들이랑 합의가 안 돼서 혼자 앞으로 나와버렸네요.
아, 도와줘. 문 깨줘, 문 깨줘.
5살짜리 여자애고요.
엄마 나 죽어. 진짜 나 죽을 것 같아. 나 진짜.
가만히 구석에 박혀서 오는 거라도 받아먹어볼게요.
방송소리 못 알려면 다 거짓말.
알겠습니다.
고맙게도 연막을 쳐줘서 여기서 기생충 마냥 버텨보겠습니다. 자, 이쯤 되면 상대도 여길 모르겠죠?
나 어떡해. 아! <laughs>
이번엔 조용히 A를 나갔는데 아무도 없어서 일단 기다려보니까 상대가 C를 때려버렸습니다.
C.
이럴 때 백업을 가게 되면 동선이 너무 길어지니까 차라리 뒤를 잡는 판단을 해보겠습니다. 확실히 초탄이 느린 게 이 샷에서 느껴지더라고요. 그렇지 않나요? 아님 말고. 바닥에 떨어진 밴달 먹고 미친 뭐야? 아니 아다리가 이렇게 되네요.
Nice.
이번엔 상대 반응을 보고 하려고 일부러 뒤에서 시작했습니다.
점프랑 클릭 같이 그냥 진짜 동시에 딱 눈알.
B에 궁을 박으면서 시작을 하네요. 보통 이렇게 액션을 주면 실제로 B를 가진 않고 백업을 유도한 뒤에 A나 C로 본대가 붙기 때문에 저는 제 직감을 믿고 A에 그대로
오!
야, 내가 희생할게!
남아있겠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A로 돌리네요.
A 온다.
어, C 같다, C 같다, 이거 이러면. 어, 뭐야.
안 갔어.
Carry AG.
A 같네?
아, 우리 베이비 어디 갔어?
Z 대시를 예상해서 잔해로 폭을 던지며 시작합니다. 아무도 없는 것 같아 같이 쭉 밀어줄 건데요.
니마. <laughs>
문 열렸고 B.
B 앞에 상대가 좀 찍혀서 바로 궁으로 잡아줄게요.
B 앞에 피닉스.
요루 궁 견제를 해주고 나서 그대로 쭉 붙어줍니다. 멈추지 않고 wide 긁어버려.
야, B 설인데?
클로브 궁으로 앞에 못 붙게 폭에 Q까지 해서 밀어내주고 위치 빠르게 옮겨서 나오는 것만 보겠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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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Carry.
야, 우리
나이스.
깔끔하게 MVP로 승리 가져가주고요. 바로 다음 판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피스톨 라운드에는 뭐 그닥 잘한 게 없었어요. 샤워 보다가 아무도 안 와서 설 한번 끊어주고 램프에 폭을 던진 다음 각을 보고 있어.
정말 일이야.
Buy 라운드입니다. 레이즈가 스킬 구성상 좁은 곳을 틀어막기가 좋아 저는 여기를 가장 선호합니다.
B 발표.
비 온다, 비 온다.
좋아?
B라는 브리핑이 나왔으니 폭으로 문을 열고 스프레이 맛있죠?
이야.
이야.
3명이나 잡았으니 long에 둘이겠죠?
이야.
어 뭐야, 후카에 또 있네? 계속 예샷을 갈겨줍니다.
야, 후카 후카.
잠시만, 총알이 아까 못 보여드렸는데 폭을 들고 여기서
아, 봤냐고, 이거, 씨발.
듣고 있는 그런 거야.
기다리다가 상대가 오는 것 같으면 폭을 까면서 같이 peeking을 합니다. 그럼 상대가 폭을 피하려고 움직이느라 대처를 잘 못해요.
근데 경인이 나 오늘보다
저는 페이트탄도 없고 상대 레이즈는 궁이
씨발.
좋은 거 아니야?
있어서 램프를 못 막을 것 같아 샤워로 도망쳤습니다. 램프 쪽에서 계속 싸우니까 제가 뒤를 쳐줄게요.
레이즈는 언제 오냐?
어? 왜 안 죽지? 힐 받았나 보다.
오, 미친, 레이즈 궁 온다.
힐 받음.
형, 거기 있으면 죽어.
이런 똥들이.
아니 그러니까 너 왜 여기로 와?
<laughs> 그럼 어디로 가, 씨발.
<laughs>
자, 이제 제 차례죠.
어? 이게 안 죽냐?
아니, 지금 편집을 하면서 봤는데 저는 궁을 여기다 썼거든요? 근데 이게 벽을 뚫어버렸는데요? 공수교대한 뒤 피스톨 라운드고요. 셰리프 사고 아무 생각 없이 peeking하는 레이즈 바로 컷! 템포 올려서 사이트까지 먹어줍니다.
얘들아 너무 빨라. 야, 맞췄다.
그 뒤로는 상대가 retake에서 기다려줬고 전 이 자리에서 밀고 들어오는 거랑 elbow push를 볼게요.
씨발. 아, 죽으세요? 어!
후카 있었니?
후카 드론으로 clear해주고 빠르게 궁 쓰면서 들어갑니다.
아, 아.
레이즈였나?
아, 부대?
어, 나 못 가. 못 가.
방금 살짝 저감도의 단점이 보였긴 한데 바로 CT 연막 안에서 상대 기다려서 꽁kill 먹고 폭으로 push 못하게 하고 도망쳐.
이거 나머지
이제 elbow 쪽으로 push한 상대만 잡으면 거의 승리 확정이죠.
엘보 레이즈.
이야, 각 잘 쪼갰다.
어디?
게임은 거의 다 이겨놨으니 욕심을 좀 더 내볼게요.
어우, 씨발.
아, 진짜 씨발, 이게 안 죽어.
124, 134, 124.
상대가 샤워를 자주 비워서 드라이하게 밀었습니다.
레이디 퍼스트 지리네.
됐어.
이제 형 차례야. 가자.
간다.
네.
그래도 엔트리니까 숏
가.
오른쪽 없고요.
들어가기 전에 먼저 램프 쪽 봐주고
오케이, 형 내가 했어.
언니 큰일 났다, 지금.
템포 살려서 연막 안까지 질러 백업 오는 것까지 조금 더 욕심낼게요.
와, 레이즈 형님 진짜 지렸다 이거.
한 번 더 샤워 밀었고요.
야, 궁 써줄게. 위로 올라가, 위로 올라가.
이번엔 욕심 안 내고 벤치에서 연막 뚫고 나오는 것만 볼게요.
득. 이거 맞아.
네? <laughs>
제발 여기만 보지 마라.
나 총 버렸어.
언니 총 잘못 준 것 같은데? 총 줄게. 일로 와봐.
오, 좋은데요 지금? 아스트라 궁까지 깔렸으면 곧 들어올 텐데 제가 엇박으로 먼저 지를게요.
언니 총. 아니, 아니, 언니 일로, 이거 뭐. 아, 이거.
와, 방금 스프레이 개잘 잡았다.
어, 잠깐만, 진상. 어, 잠깐만, 앞에 안 보여.
사이트 사이트.
오!
어!
아, 소리.
와, 너무 말해버네, 씨발.
졌지만 잘 싸웠다 NT. 이대로 계속 할 줄 아는 레이즈 나오면 캉캉 흉내는 감성이 좀 부족하겠죠? 팀 데스매치에서 바로 네온 연습 들어갑니다.
걸신의 보다예요?
근데 제가 녹화하고 있는 걸 모르고 신나게 저작권 다 걸리는 노래를 들으면서 들판을 가로질러 버렸습니다. 못 보여드리지만 요약을 해드리자면 에임은 이제 거의 정제된 느낌이라 잘 적응이 되었고 네온 슬라이딩 샷을 위주로 연습을 해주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2일차를 끝냈는데요. 1일차에 비해 확실히 에임적으로 발전이 있어서 그게 가장 뿌듯하네요. 처음엔 뭐 진짜 대놓고 쏴도 맞지도 않는 느낌이고 뭔가 마우스가 늪에 빠져서 허우적대는 기분이었는데 이제야 좀 적응이 됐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 자고 일어나서 마지막 날인 3일차에 실전에서 직접 네온을 해볼 예정입니다. 제가 네온을 잘 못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지금 네온이 사기니까 성능빨로라도 밀어붙일게요. 그렇게 마지막 날 인트로에서 보여드렸던 미친 샷을 곧 보시게 될 겁니다. 이것뿐만이 아니라 3일차에는 에이스를 3번이나 할 예정입니다. 잠시 뒤에 공개됩니다. 결국 마지막 날에 와버렸네요. 대망의 3일차입니다. 오늘도 열심히 훈련장을 치면서 손을 풀어주며 하루를 시작하고요. 어제 제가 말했듯 오늘은 실전 위주로 게임을 하는 날이라 손을 짧게 풀어줄 겁니다. 대신 그나마 실전과 비슷한 신속 플레이로 몸을 데펴보겠습니다. 신속으로 영상 길이 뽑는 건 아무래도 예의가 아니죠. 에이스 한 라운드만 보여드릴게요.
나랑 동갑이죠.
스카이가 앞에서 싸워주고 있어서 얼른 나가서 잡아줬고요.
남자 목소리가 지나게.
에이스 못 참고 플래시 까고 뛰쳐나갑니다. 감도가 느려서 뒤를 잘 못 돌았지만 잡았죠. 원래는 레이즈 먼저 보내는데 궁이 있어서 엔트리 섰고요. 아니 데드락 형님 미친 어시스트 뭐예요. 그대로 저는 뒤에 빠져서 오는 것만 보는데 팀이 다 터졌고 후카 드랍 소리 듣자마자 칼같이 피킹합니다.
그럼 이번엔 약속했던 네온을 써보러 갈까요? 지금에서야 고백하는 거지만 제가 유일하게 엔트리 중에 할 줄 모르는 요원이 네온인데 그래도 영상에 담기지는 않았지만 팀데메도 열심히 하고 남는 시간에 유튜브로 캉캉 네온도 많이 공부를 했어서 조금 자신감에 차있는 상태입니다. 이번 맵은 펄이고요. 특히 B 사이트 진입 경로가 많이 길어서 네온으로 엔트리 서기 안성맞춤일 것 같네요.
아, 나한테 고등어 100번 주는데.
피스톨 라운드고요. B로 오길래 열심히 뛰어서 도착했습니다.
헤드.
팀원 플래시와 함께 슬라이딩 peeking해주고요.
플래시만 까줄게, 플래시 까줄게, 플래시 까줄게, 보. 기동대 있다.
Aim이 안 좋은 걸 무빙으로 커버 쳐줍니다. 마지막 제트가 살아보려고 하는데 전 이런 거 안 놓칩니다.
네.
잡아, 좁혀, 죽여.
무빙으로 aim 흔들어 놓고 바로 잡아.
아, 어.
아씨, 미친년.
스카이가 mid에 궁을 쓰면서 A러쉬를 뛰었습니다. 궁을 부수는 사이 이미 들어와 있네요. 연막이 안 쳐진 걸 보니 합의 없이 들어왔나 봅니다.
야, 여기로, 여기로.
저희도 연막이 없어서 함부로 peeking할 수가 없어서 벽치고 버텨주겠습니다.
뭐야 이거?
아.
뭐야, 이거.
야, 이거 뭐야?
체임버.
한 턴 막으니 B로 돌리더라고요. 스킬도 많이 남아있으니 retake 해볼게요.
여기 있지 않아?
Back site 한 명 잡아주고 아까 메인이 안 보였죠? 진탕 쓰면서 진입합니다.
오, 맞았다.
아니야.
라스트 여기. 울베.
Last는 CT 지른 아스트라네요. 사실 그냥 여기서 팀 믿고 해체를 해야 했는데 흥분하는 바람에 던졌네요.
예?
<laughs> 일찍 말해줘.
나이스.
까비.
이번엔 mid 전진을 한번 해봤습니다.
일론 머스크 로켓 썼다.
제트가 저보다 빨리 double door를 밀고 있었네요.
아, 나 쌌잖아.
자, 바로 빼고 봐주고
어, 뭐야, 뭐야, 저거.
부채 꺼질 즈음에 벽을 친 다음에 여기서 잘 보세요 여러분. 변수 창출로 미친 엇박pick.
내려간다?
뭐야?
내려.
야, 야, 야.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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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랄, 야랄.
아스트라 깔끔히 잡아주고 체임버도 이 근처인데 어디지?
아, 이거 내가 봤어.
90인데, 번지는 왜 26임?
여기 있었구나.
거기 있어, 나왔다.
마지막 라운드라 오퍼를 한번 들어줬습니다.
몰라 보네.
궁도 있으니까 여차하면 키고 싸우면 되겠죠.
몇 게임?
천천히 peeking 나가줄게요.
A 있어.
지금 A main 한 명 소리가 들렸고 팀원들이 아트를 보다가 뚫려서 가만히 있다간 싸먹힐 위기인데 A main이 천천히
아, 존나 많아요.
아줌마.
push할 것 같으니 뒤부터 해결해 보겠습니다.
둘 다 열받았다 지금.
와, 큰일 날 뻔했네.
이거
아, 에이스 에이스 에이스.
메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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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인.
Last는 A에서 저 쏘던 아스트라죠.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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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일부러 죽었어, 일부러 죽었어.
딸피니까 개코 궁 기다려주고
야, 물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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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었다.
지금 마음만은 거의 캉캉 빙의했죠.
유튜버 각이다.
요즘은 또 클래식이 사기인 것 같아서 경갑이랑 스킬을 사주었습니다. 네온이 사기인 점은 말도 안 되는 템포로 러쉬가 가능한 건데 피스톨이니까 한번 보여드릴게요. 개사기 슬라이딩 그어주고
아, 너 진짜 저감도구나.
사이트 clear 확실히 해준 다음에 앞으로 지를게요.
이앗.
CT는 일단 clear고
여기 앞에 하나 있어.
바로 앞에 있죠.
Z, 아트.
자, 슬슬 더블 에이스의 냄새가 납니다. 마침 슬라이딩도 하나 있죠? 바로 에이스 먹어버리기. 아, 이번 판도 캐리했다. 이번 판도 네온이고요. 경쟁전입니다. 조금 전에 설명한 빠른 템포의 러쉬 똑같이 해주고요. 레이나가 속도 계산을 못해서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죠? 소바가 살짝 보인 거 슬라이딩으로 피킹.
1,500원입니다.
이대로 쭉 사이트까지 클리어하고 무난히 피스톨 가져옵니다. 5대5까지 왔는데 상대가 계속 앞마당을 안 먹고 뒤에서 보더라고요. 그래서 빠르게 앞까지 달려줄 겁니다. 아니 미친 깜짝아. 피가 없어서 팀원들 진입시키고 저는 뒤를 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체크하고 앞에 붙어줄랬는데 딱 걸렸죠. 앞에서 팀원들 싸우면 피킹해줄 준비만 합니다.
둘도 안 돼.
트레이드 깔끔히 내주고 라운드 따냅니다.
레이나.
동점으로 공수교대했습니다. 전반이랑 똑같이 스킬이 경갑 들어주고 빠른 템포를 살려 미드를 찔러주겠습니다. 원래 사실 이런 플레이는 안 하는 게 좋은데 공수교대같이 처음인 라운드에는 종종 먹히더라고요. 보통 사이퍼는 혼자 영역을 먹는 역할을 해서 근처엔 아무도 없을 거라 생각하고 총만 먹고 잠깐 빠져줍니다. 그 다음엔 상대가 돌리는지 변태처럼 들어주면서 기다립니다. 소바가 그래도 꼼꼼히 체크를 했는데 제가 조금 더 빨랐죠. 들켰으니까 바로 그대로 더 싸워줄게요.
아 씨발 미친.
도운이 살짝 애매해서 shorty로 대기하다가 소리 들리면 궁 키고 싸울 생각입니다. 근데 야속하게도 A로 간 상대팀.
에인.
먼저 싸우는 걸 확인하자마자 궁으로 지원 갑니다.
가자 가자 가자.
아니 네온님 어디 가세요? 저랑 얘기 좀 잠깐 하시죠. 큰일 날 뻔했네요.
어디?
엘보에 있다길래 찾아주겠습니다. 사실 우리 팀이랑 같이 하는 게 맞았는데 궁을 켜서 좀 쏴보고 싶었어요.
하하.
이쯤 되면 거의 제 트레이드 마크죠. 망라에 오퍼를 들어줍니다. 왜 항상 망라에만 드냐고 물으신다면 제 성격이 쫄보라서 떨굴까봐 좀 무서워서 비교적 리스크가 적은 망라에 자주 드는 편이에요. 그리고 궁도 있어서 빗나가도 재반격할 수 있겠죠? 하나 잡고 못 오게 진탕해주고 바로 위치 바꿉니다. 근데 생각외로 상대가 오다가 깔끔하게 막혀버렸네요.
나 간다.
이러면 무리 한번 해주겠습니다. 아니 아까부터 나만 보면 다 도망가네. 들어가시고 네온 궁 키고 달릴 때가 제일 재밌는 것 같네요. 이번 판도 MVP로 승리. 확실히 1일차에 비하면 퍼포먼스가 잘 나와서 뿌듯합니다. 그 다음에 밥 먹고 오느라 길게 쉬었는데요. 다시 게임하기 전에 훈련장을 조금 쉬겠습니다. 근데 뭔가 지금 심상치 않습니다. 여러분 이거 한 번만 집중해서 봐주세요.
갑자기 느낌이 빡 오더니 그대로 저는 발로란트 인생 처음으로 셰리프 어려움 무려 28개를 달성했습니다. 이러면 어쩔 수가 없다. 바로 경쟁 조져야겠죠? 조금 늦어서 네온은 뺏겼는데 캐릭터는 지금 문제가 아닙니다. 빨리 이 에임을 써보고 싶어서 미칠 것 같아요. 제가 마침 해보고 싶은 게 생각나서 개코 해주겠습니다.
알긴
제가 이 맵에서만 개코로 항상 즐겨하는 운영이 있는데요. 바로 궁구슬을 최대한 먹어주고 설까지 해서 궁을 정말 빨리 돌리는 운영입니다. 특히 A main은 이렇게 플래시를 벽에 튕겨주면 리스크 하나도 없이 궁구슬을 확정적으로 챙길 수 있습니다.
사이퍼 세션 세븐.
A 구슬 먹고 B로 돌렸습니다. 레이즈가 영역을 미리 먹어뒀는데 운이 좋았네요. 잡고 B 구슬까지 챙기고 설까지 합니다.
삐뛰어 그냥 삐뛰어.
다음 라운드도 똑같이 궁 먹어주고 B main도 비어서 또 먹습니다. 네온 따라 사이트 들어가서 설까지 할게요. 아, 오멘이 있었군요. 망상을 맞았지만 총구 화염을 보고 잡아줍니다.
하나.
자, 이제 설까지 해주면 영상엔 안 나왔는데 이게 두 번째로 굴린 궁이고요.
개코로 개코로 상대.
궁은 깨져도 회수하면 또 쓰니까 제일 먼저 굴려줍니다. 기절보까지 써주고 궁포 까먹지 말고 챙기고요. 궁 다시 주워왔는데 그 사이에 팀원들이 좀 갈라졌습니다. 궁 써서 열어줄게요.
되겠다 상대. 이때 사이트 가야 돼. 이때 사이트 가야 돼.
클로브 가는 길 따라서 CT를 열어주려고 했는데 너무 늦었죠?
개코님 그 털 해야 되는데.
아니 이거 설 왜 안 되는데.
셔틀. 어.
1대2에 위치도 다 찍혀서 충분히 이길만 하죠. 여기에서 오는 거 한 명 미리 자르고 빠져서 하겠습니다. 오멘이 앞에서 푸시할 것 같았는데 아니네요. 이러면 좀 불리해진 게 넘어갔는지 아닌지를 제가 안 보고 있어서 각이 많아졌네요. 급하다 보니 실수를 좀 했습니다. 팀원들도 같은 생각을 하는 중이라 핑이 막 찍히죠. 어쩔 수 없이 두 박스를 던져보겠습니다. 이번 라운드도 궁이 있죠. 똑같이 궁 먼저 열어줄게요. 사이퍼 세팅이 있으니 트랩 위치만 발견하는 정도로 굴려주겠습니다. 이번엔 다행히 무난히 설까지 완료하고 사이트도 먹었습니다. 헤븐은 이미 보고 있으니 CT 쪽에서 싸움을 노려볼게요.
하다 하다.
헤븐 하나에 메인 하나 같은데
어, 야.
아, 너무 큰 그림을 그렸나 봅니다. 자, 이번에는 궁을 먹어서 궁이 있죠.
바이.
똑같이 궁 먼저 보냅니다. 앞은 네온이 있으니까 맡기고 백 사이트까지만 클리어해줄게요. 아까처럼 플래시 던지고 들어가 주려고 했는데 많이 타이밍이 꼬였죠. 이번엔 아까보다 훨씬 빨리 터져버렸는데요. 오멘님 거기 텔 타는 거 다 들었습니다.
돌려 돌려 돌려봐.
잡아주고 A로 돌릴게요.
웨이크
설까지는 했고 메인에서 해체풀 하려고 대기 중입니다. 헤븐 하나 백 사이트 하나인데 일단 사이퍼 안 죽게 헤븐에 몰리 던져주고 저는 시간만 끌면 되니까 굳이 싸우진 않겠습니다.
둘다.
샷 깔끔했죠. 공수교대하고 buy round인데요. 상대가 eco에서 kill 좀 빨아보려고 공격적으로 하는 중입니다. 우리 레이나가 싸우길래 플래시 던지고 트레이드 볼게요.
못 참지. <laughs> 살려줘.
여러분 못 본 걸로 해주시죠. 많이 창피하네요.
mid.
상대가 B를 거의 안 봐서 궁포나 먹어볼 작정으로 위치를 바꿔줬습니다. 요 앞까지만 clear하고 궁 먹어줄게요. 대기하고 있을 수도 있으니 천천히 각 열어주고. 근데 개코가 위에 있네요. 오히려 좋아. 심지어 이 친구 스파이크였네요. 이러면 승률이 확 올라가죠.
아, 둘 안 해도 돼, 둘.
이 위까지 다 질러주겠습니다. 오멘이 궁으로 먹었지만 제가 이미 여기 앞까지 먹었기 때문에 뒤잡는 거 금방입니다.
Mid 없어. Nice. 이거 A main 들어온 거만.
아쉽게 1kill 차이로 MVP를 놓쳤네요. 그래도 진짜 만족스럽게 3일차를 마무리했습니다. 지금 요거는 제가 편집할 때 쓰는 장비인데 여러 기분이 교차하네요. 지금 끝나서 후련하기도 하고 1일차 영상 돌려보는데 아 확실히 3일 동안 늘긴 늘었구나 그런 생각도 들고 30분가량 될 텐데 분량이 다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릴게요. 저번 영상에 비해서 조금 제가 어떻게 변해가는지 자세히 다뤄드리고 싶고 인게임도 디테일한 모습을 담고 싶어서 개인적인 욕심으로 영상 길이를 이렇게 길게 했는데 이런 길이는 저도 처음이라 많이 도전적이기도 하고 힘든 여정이었네요. 되게 뿌듯합니다, 제 자신이. 댓글로 다음 세팅 누구 거 썼으면 좋겠는지 많이 달아주시고요. 마우스랑 패드 전부 사고 또 3일 동안 고생 많이 했는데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돌아올게요. 안녕.